무시동히터의 펌프를 순정 펌프에서 저소음 펌프로 바꿨을 때 소리는, 제가 셀프로 저소음 펌프를 바꿔본 결론은 저같이 기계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충분하게 교체할 수 있다. 하지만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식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제가 엠디홍 무시동히터를 구매해서 몇 번 사용을 했었는데 얘가 또 그 목탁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목탁 소리를 좀 줄일 수 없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저소음 펌프가 있다고 해가지고 하나 구매해서 그 제품으로 교체했을 때 과연 소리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펌프를 교체하기 전에 순정 상태의 엠디홍 무시동히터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결을 하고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무시동히터를 연결했고 무시동히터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디홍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리모컨이 있는 건데 리모컨으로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리모컨으로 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십 단으로 할게요. 조금 있으면 이제 목탁 소리가 날 거거든요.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아, 이 목탁 소리 진짜 씨, 오랜만에 들어도 적응이 안 되네요. 목탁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 목탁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파워가 세지면서 이제 온풍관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조용하게 목탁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의 목탁 소리가 계속 나거든요. 마이크에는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의 목탁 소리면은 굉장히 거슬립니다. 엠디홍 무시동 히터가 이 목탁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게 불교이신 분들이 반야심경을 할 때 좋은 것 같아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일단 십 단에서 소음 측정기 어플로 테스트를 해보면은 육십일, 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 단에서. 그리고 일 단으로 한번 줄여 볼게요. 풍량 일 단에서의 소리는 이 정도 나고 있거든요. 목탁 소리가 오십이에서 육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순정 상태에서 일 단 소리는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무시동히터의 소리를 들어봤는데 당연히 굉장히 거슬리고 듣기 싫은 소리가 나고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 구천 얼마를 주고 구매한 자, 이 제품 아직 뜯지도 않았거든요. 얘를 한번 뜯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배송은 당연히 해외 배송이라서 약 일주일 정도 걸린 것 같고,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위에가 검은색도 있고 녹색도 있는데 저는 녹색을 구매했습니다. 이번에는 얘로 갈아 끼운 다음에 좀 조용해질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무시동 히터의 커버를 벗겨주세요. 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이 조용한 소리를 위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공하면은 여러분들 모두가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사를 다 풀어주시고 연료통 뚜껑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그 다음에 기름 냄새 나니까 다시 닫아야겠다. 자, 얘를 이렇게 빼주시고, 얘가 이제 펌프가 있는 곳이거든요. 펌프 커버가 있습니다. 케이스를 제거해 주시면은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휴지를 준비해서 일단은 흘릴 수도 있으니까 좀 받쳐주시고, 일단은 얘가 네, 순정 펌프고 초록색이 제가 구매한 저소음 펌프인데 요거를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클립을 제거해 주세요. 자, 이렇게 클립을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뺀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를 살짝 풀어서 얘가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돌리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빠진다. 아, 뭐 조금 기름이 흘립니다. 어, 기름, 기름, 기름. 자, 이렇게 기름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밑에 부분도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빼주세요. 오케이. 이 펌프를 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새로운 펌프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 커버가 있는데 이걸 커버를 빼주시고 밑에부터 조립을 할게요. 자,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시 또 빠지지 않도록 딱 강력하게 이렇게 조여주시고, 그리고 펌프를 사실 때는 십이 볼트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 킬로와트에서 오 킬로와트까지 호환이 되는지 요거를 확인해 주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여기에 자, 이렇게 꽂아서, 자, 이 작업을 하실 때에는 일자 드라이버가 꼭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절대 빠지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또 여기를 결합을 시켜줘야겠죠. 자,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클립으로 이 차적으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 빠집니다. 네, 일단은 작업은 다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작업을 했을 때에는 얘가 안 맞는다고 들었거든요. 한번 껴볼게요. 그치, 이 모습인데 네, 얘는 잘 안 닫힙니다. 얘는 이게 쏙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는데 여기가 튀어나와 가지고 잘 안 닫힙니다. 여기를 억지로 타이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엉망진창. 네, 아무튼 커버가 안 맞아 가지고 이렇게 대충, 네, 마개로 막아주시고 다시 이렇게 잘 넣어주지. 케이스 끼기 전에 작동이 잘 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소리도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고. 일단 뭐 당연히 뭐 무소음이 아니라 저소음이기 때문에 소리는 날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좀 난다 하더라고요. 어? 어? 일단은 뭐 작동이 잘 되는 것 같으니까 똑같은 조건에서 케이스를 끼고 소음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펌프를 바꾼 상태에서 십 단의 소리입니다. 십 단에서의 소리는 육십이, 삼, 사 왔다 갔다 하면서 전과 크게 다를 것 없이 비슷비슷하고 목탁 소리는 안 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 단으로 바꿨을 때는 목탁 소리가 날 텐데 어느 정도로 소음이 줄어들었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소음 펌프로 바꿨을 때 소리는 오십일, 이, 삼 데시벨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오고 제일 높아도 육십 데시벨은 안 넘어가는 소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데시벨 상으로는 순정 펌프보다는 살짝 조용해진 데시벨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시동히터의 펌프를 순정 펌프에서 저소음 펌프로 바꿨을 때 소리는 느낌상으로 줄어들긴 했습니다. 하지만 막 확연하게 차이 날 정도로 조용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펌프의 이름 자체가 무소음이 아니라 저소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소리는 납니다. 근데 들어보면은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소리도 거슬리긴 합니다. 제가 셀프로 저소음 펌프를 바꿔본 결론은 저같이 기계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충분하게 교체할 수 있다. 하지만 이 펌프는 무소음 펌프가 아니라 저소음 펌프이기 때문에 소리는 여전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저는 살짝 좀 큰 기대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 봤는데 큰 기대를 한 만큼까지는 조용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펌프의 값어치만큼 줄어들었느냐는 살짝 의문인 것 같습니다. 이 펌프가 해외 직구를 하면은 한 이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 구매를 했을 때에는 삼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가격으로 보이는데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아까보다는 느낌상 조용해진 것 같긴 해요. 아니, 그냥 제가 이만 원을 썼기 때문에 조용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듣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듣기엔 좀 어떤 것 같아요? 그래도 따뜻한 바람은 잘 나오니까 뭐 아쉽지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해야겠죠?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소음 펌프를 바꿔가지고 엄청 조용하다, 목탁 소리가 거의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바꿔본 결과는 제가 뭐 잘 못 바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소음 펌프를 바꿔도 소리가 나긴 납니다. 막 엄청나게 확연한 차이는 없어요. 조금 속상하네요. 우리가 뭐 캠핑을 가서 무시동 히터를 바로 가까이에다 두는 게 아니잖아요. 최소한 일 미터에서 한 이 미터 정도는 떨어뜨리고 사용을 하니까 일 미터에서 이 미터 떨어뜨린 다음에 소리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마이크를 찬 상태로 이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목탁 소리 나네. 이 미터 떨어졌을 때에도 가까이에서 듣는 것보다는 좀 더 조용하긴 하지만 소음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왜 이 소음을 조금 줄이고 싶냐면은 저는 뭐 이 소리가 나지만 따뜻해지니까 괜찮은데, 제가 만약에 캠핑을 갔을 때 옆에 사이트나 또 아니면 옆에 계신 분들은 이 소리가 굉장히 거슬릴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소리가 한번 꽂히면은 계속 캠핑하는 내내 이 소리가 들리니까 굉장히 짜증 날 수도 있어 가지고 최대한 옆에 캠퍼분들한테 덜 죄송하려고 이렇게 펌프도 바꿔봤는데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최대한 소리가 안 나게끔 노력을 해보려고 했지만 이 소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펌프에 방음재를 감아가지고 좀 더 소리를 없앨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로 오시면은 캠핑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오늘 하루도 흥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실패네요, 실패. 이 목탁 기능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아하 반야 바람일다 심경.